남민이었어.
아, you 뺐잖아, you 뺐어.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여러분들 오늘 컨디션 좋아요?
아, 좋아요. 굉장히.
아니, 제가 후기를 좀 찾아봤는데 기억이 안 난대요.
네.
그러니까. 네? 기억이 안 난대?
왜 기억이 안 나요?
맞아.
너무 즐겁고 너무 빨리 지나가는 듯이 이제 즐거움이 빨리 지나갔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한 곡 한 곡 멘트 하나하나 좀 더 느끼면서 오늘 하루를 잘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화이팅!
야, 진짜 좋은 말이었다. 책 읽어요?
<laughs> 책, 네.
어, 있죠. 많이 읽는데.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이 서울에서의 마지막 날인 만큼 특별하게 극장에서 live viewing으로 시청하고 계신 플리들도 계시거든요.
네.
어, 극장에서요.
자, 그분들을 향해서도 좋아요.
네. 네.
글로벌하게 인사 한번 해볼까요?
야! 좋습니다. 자, 오늘은 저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플리 사케베!
아!
こんばんは。今日は私たちと一緒に最後の感じを過ごしましょう。
직한, 직간, 직간, 직간.
자, 직간이지. 네.
네.
직간, 직간의 시간.
네.
거꾸로 됐을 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의미는 같아요. 자, 다음은 제가 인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연습했는데. 亲爱的朋友们，你们好，你们好。今天也一起开心玩吧。
와! 굉장히 잘해요. 굉장히 잘해요.
예준이 형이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다시.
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다시.
모르는 것을 바로 저희 쳐줘야 돼요.
亲爱的朋友们，你们好。今天也一起开心玩吧。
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Nice. 고맙습니다, 선생님.
Halo. Mari kita bersenang-senang hari ini. สวัสดีครับ วันนี้มาสนุกกันนะครับ ผมรักคุณ
아. 좋았다, 좋았다.
Hai! Saya sayang kamu semua. 아, semua. 네, 다시요, 다시, 다시.
다시요, 다시요.
Hai! Saya sayang kamu semua. Rindu sangat.
오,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Hello, can you see us well? Are you guys ready to go crazy today? Let's enjoy every moment together. Let's get it! Make some
아, 뭐야, 이렇게
아,
아, 다 멋있어요.
아니 극장에서까지 소리가 들려요.
네, 들려.
그래요.
네.
들려요, 들려요.
그래요. 자, 정말 기다리고 기다려 순간인데요. 저희가 드디어 데뷔 이 년여 만에
네. 이분들 약간 간당간당했어요.
야,
년여 만에 케이스포돔에 입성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나라!
와, 아 오늘 분위기 너무 좋다.
와, 미쳤다, 진짜 미쳤다.
정말 여기 케이스포돔 정말 엄청나신 선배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절할 때 있잖아. 시간 맞추자. 오 초로 맞출까? 오 초로 맞출까?
오케이, 오, 오 초, 오 초, 오 초.
아, 오 초로.
너무 길었어요. 너무 길었어.
네. 오 초로 맞춰요.
네. 네. 아무튼 여기 플로어랑 일 층, 이 층 오늘 저희 잘 보이죠?
자, 재밌게 즐겨주세요.
네.
네, 저기 십사 층에 계신 여러분들도 재밌게 즐겨주세요.
네. 사 층.
십사 층이요.
아, 라이브 viewing 십사 층.
아,
아.
이해를 이해야.
야, 십사 층에 극, 극장이 있어요, 또.
아,
네.
네. 어, 굉장히 섬세했습니다.
자, 자 라이브 빅 육 관에 계신 분들 소리 질러!
네, 감사합니다.
와.
진짜 미쳤다.
네.
자, live viewing만 소리 질러!
야.
이야, 들렸잖아, 지금. 대박이네.
네.
들렸잖아.
영화관도 뚜껑을 열어보세요.
뚜껑이 열려요.
네, 여러분, 그 지금 영화관 안에서 혹시라도 부끄러워서 소리를 못 지르면 안 돼요.
맞습니다.
한 명이 질러야 다 지를 수 있어요. 뭔 말인지 알죠? 눈치 싸움 하지 마.
아니에요. 극장에서는 네. 진짜 스트레스 완전 많이 풀고 오십니다.
아, 그래요?
네, 전 다 보고 있잖아요.
아, 근데 간혹 조용한 데도 있다고 제가 알았어요.
어.
아, 그래요?
아.
조용한 곳은 서로 눈치 보다가 끝난대요.
아, 진짜요?
한 명이 시작해야 된대요.
아, 나는 우리 플리 여러분들은 조용하지 말았으면 좋겠어.
오케이.
오늘 하루는 스트레스 다 풀고, 네, 온전히 콘서트를 즐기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자, 여러분, 리더가 시켰습니다.
가세요.
하세요.
지금 한번 소리 질러보세요!
하십시오. 자, live viewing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아,
잘 들린다.
네. 자, 네, 이곳을 꽉 채워주신 우리 플리분들을 보니까 정말 정말 마음이 감동적인데, 네, 이 마음을 그대로 담아서 바로 다음 무대 보여드릴까요?
네.
아, 좋아요.
아,
준비됐어요?
좋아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전 준비됐어요.
플리 준비됐어요? 네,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Let's go를 외쳐볼게요. Let's go. 하나, 둘, 셋!
뭐라고 안 들려?